오늘 한 곡 좀 하시겠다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흑나비님께 전화를 드리고요. 네, 윤미점님께도 네, 제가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보세요.
<laughs>
밤이라 조용히 해야 됩니다.
밤이라 좋아요.
소곤소곤.
아, 그렇다고 여보세요. 그럼 노래를 해, 해, 이렇게 하시려고요?
네. 낮에는 남자로, 밤에는 여자로.
여자, 밤에는 여자로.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아,
미치지 마세요.
자, 반주 드릴게요. 네.
네.
네. 아,
세상과 주시는 정말 크게 철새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19살 선생지가 정성을 바쳐 사랑하는 그 이름은 총각 선생님. 서울에 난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네, 잘하고 계세요. 네.
알겠어요. 구름 쫓겨가네 섬마을에 무엇 하려 왔는가 총각 선생님. 그리움이 별처럼 쌓이는 바다에 시름을 달래보는 총각 선생님, 노래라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자, 잘 됐나요?
잘 됐어요.
밤이라 소리를 못 질러요.
밤이라.
위층에서 놀래가지고 또 내려옵니다.
아이, 그래요.
그냥.
미층에서 내려오기 전에 전화 끊을게요. <laughs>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배가 아픈 게 아니고 저는 옆구리가 아파요. 옆구리가. 아, 미치겠다 진짜. 갑자기 더워지네. 아, 에어컨 틀어져 있는데 <laughs> 갑자기 또 멈추게. 아유, 진짜 미치겠다 진짜. 그나저나 이거는 무슨 최씨죠?